2022 제천 한방바이오 박람회는 오늘부터 11일까지 6일 동안의 대장정이 펼쳐지게 됩니다. 공식 행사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함께 한방, 신나는 제천이라는 슬로건으로 진행하는 2022 제천 한방 바이오 박람회를 찾아주신 우리 관람객 여러분, 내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지금부터 개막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특별히 오늘 박람회 개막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오신 내빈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역동적이고 새로운 경제도시 제천, 김창규 제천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충북을 새롭게, 도민을 신나게 충청북도 김병규 경제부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제천시의회 이정임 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제천 단양 엄태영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국내 자매도시에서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북아 지중해 시대의 새로운 중심 동해시 심규언 동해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환영합니다. 담양군을 대표하여 최영주 부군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산시를 대표해서 전덕주 행정안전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특별시 용산구를 대표하여 이진희 주민복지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괴산군을 대표해 문석구 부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소개해드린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지만요. 저희가 시간 관계상 직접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요. 무대 영상으로 대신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해주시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우리 제천 한방바이오 박람회를 위해서 열심히 애써주시고 이렇게 또 참석해주신 분들입니다.
늘 함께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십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함께 해주신 많은 내빈분들에게 다시 한번 큰 감사의 박수 보내주시죠. 네, 다음은 박람회를 주관하고 계신 유영화 제천 한방바이오 진흥재단 이사장님과 최동수 제천시 노인회장님의 개막 선언이 있겠습니다. 우리 두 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2022 제천 한방 바이오 박람회 개막을 선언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영화 제천 한방바이오진흥재단 이사장님과 최동수 제천시 노인회 회장님께서 개막선언을 해주셨습니다. 이어서 제천시 홍보대사 위촉식이 있겠습니다. 홍보대사는요, 한의학 박사 김소형님이십니다. 위촉은 김창규 제천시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두 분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홍보대사인 한의학 박사 김소형님은 경희대학교에서 한의과대학원에서 한의학 박사학위를 취득한 후 김소형 한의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건강 정보를 다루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구독자 수가 무려 131만 명에 이르는 메가 인플루언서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촉제 제천시 홍보대사 김소형 귀하를 한방바이오 천연물 특화 산업도시 제천을 대외적으로 널리 알릴 수 있는 제천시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2022년 10월 6일 제천시장 김창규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죠. 앞으로 전국 그리고 우리나라를 넘어서 세계까지 제천을 알릴 수 있도록 열심히 뛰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꽃다발도 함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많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두 분 앞에 보고 기념 촬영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님과 김세용 박사께서 함께 기념 촬영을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장님께서는 잠깐 무대에 자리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김세용 박사께서는 이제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개회사와 격려사, 축사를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김창규 제천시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김창규 시장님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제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방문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또 엄태영 국회의원님, 김명규 충북도 경제부시장님, 이정임 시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제천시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옥영 김꽃님 도의원님, 바쁘신 중에도 함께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는 양재근 재경 향회장님, 그리고 권동현 세명대 총장님, 고숙희 대원대 총장님, 최동수 노인회장님, 유영화 한방바이오재단 이사장님이 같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시의 자매도시인 동해시 심규언 시장님, 담양군 최영국 부군수님, 안산시 전덕주 행정안전국장님, 용산구 이진희 주민복지국장님께서 멀리 달려와 주셨습니다. 멀리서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는 한방 천연물의 산업 시대가 될 것입니다. 우리 제천시는 이러한 세계적 추세에 발맞춰 천연물 메카로, 천연물 산업의 메카로 도약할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의 한방 바이오 천연물 산업을 이끌어가는 제천시의 노력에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제천은 맛있고 그리고 멋있는 곳입니다. 역사가 있고 문화가 있고 축제가 있는 곳입니다. 제천 오신 길에 의림지 청풍호의 아름다움에 푹 빠져보시고 제천 미식의 아름다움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보내주시죠.
네, 김창규 제천시장님의 개회사를 함께 하셨습니다.
네, 열정적인 모습 굉장히 또 인상 깊게 제가 이제 봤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제천을 위해서 열심히 또 불철주야 애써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자, 이어서 충청북도 김명규 경제부지사님의 격려사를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충청북도 경제부지사 김명규입니다. 오늘 이곳 자연치유도시 제천에서 2022년 제천 한방바이오 박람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정말 뜻깊게 생각합니다. 먼저 행사 준비에 애를 써주신 김창규 제천시장님과 이정임 제천시의회 의장님을 비롯하여 바쁘신 중에도 귀한 걸음을 해주신 엄태영 국회의원님, 김호경 도의원님, 김꽃님 도의원님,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일찍이 우리 충청북도는 한방 천연물 산업의 발전 가능성에 주목하고 제천이 세계적인 한방 천연물 산업의 중심지로 도약할 수 있도록 많은 일들을 해왔습니다. 천연물 원료 제조 거점 시설, 천연물 조직배양 상용화 시설 등 국내 최대의 한방 천연물 산업 인프라를 조성했고 면역체계 증진 제품에 대한 개발 지원 사업 등 R&D에도 많은 힘을 쏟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천 한방바이오 박람회는 2011년 처음 개최된 이후 우리 제천시가 세계적인 한방 천연물 중심지로서의 위상을 공고히 하는데 중추적인 역할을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그간 힘써주신 모든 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런 큰 박람회를 열게 됐는데 이 박람회가 한방 천연물 산업의 정보 교류의 장, 그리고 모두가 함께하는 흥겨운 축제의 장으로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보내주시죠.
네, 충청북도 김명규 경제부지사께서 격려사를 해주셨습니다.
자, 여기 정말 많은 분들이 그 사이에 많이들 오셔가지고 우리 또 한방바이오 박람회의 개막을 축하해주고 계십니다.
네, 계속해서 제천시의회 이정임 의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이정임 의장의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천시의회 의장 이정임입니다. 오늘 2022년 제천 한방 바이오 박람회 개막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행사를 위해 수고해 주신 김창규 제천시장님과 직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를 또 준비해 주신 한방바이오 재단의 유영아 이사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도 심심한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엄태영 국회의원님을 비롯한 충청북도의회 김꽃님, 김호경 도의원님, 그리고 제천시의회 의원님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존경하는 최동수 노인회장님을 비롯한 직능단체 각종 단체 회장님들이 다 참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세명대학교 권동현 총장님과 고숙희 대원대 총장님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제천은 지난 2010년 제천국제 한방바이오엑스포와 2017년 제천국제 한방바이오 산업엑스포를 성공적으로 개최하였으며, 이후에 한방 천연물 산업에 대한 끊임없는 연구로 한방바이오 산업의 메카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자연 치유의 도시 제천에서 펼쳐지는 이번 한방바이오 박람회는 제천 한방바이오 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방문객들께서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즐거움과 함께 힐링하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특별히 제천 시민과 제천을 찾아주신 타 지역에서 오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날씨가 쌀쌀하게 됐는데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2022년 한방 바이오 박람회가 성공적으로 치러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힘을 보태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제천시의회 이경임 의장님의 축사 함께 만나봤습니다. 자, 아까도 이제 우리 의장님이랑도 시장님 그리고 부지사님도 잠깐 뵀었는데 여기서 보니까 더 반갑고 오늘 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네요.
네. 그렇습니다. 뭐 SNS 통해서 이제 전국으로 또 중계도 되고 할 텐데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함께하고 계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엄태영 국회의원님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네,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3년 만에 이제 코로나를 우리가 극복하고 이런 행사를 또 갖게 된 것 같습니다. 진짜 정말 감회가 새롭고요. 오늘도 이 자리에 오니까 12년 전에 2010년도 제천국제한방바이오 엑스포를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일을 함께했던 우리 그때 당시에 우리 직원들과 제천의 지도자들과 함께했던 추억이 떠오릅니다. 당시 한방바이오 엑스포를 국제행사를 유치하면서 136만이라는 관람객을 유치하면서 제천이 한방도시로 우뚝 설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우리가 다 함께 만들었고, 그 이후에 또 박람회 엑스포를 이어가면서 이제는 한방하면 제천 하는 브랜드를 우리가 확실하게 만들었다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제 제천은 한방 건강도시 또 자연치유 도시로서 전 국민의 관심과 주목을 받고 있고, 또 앞으로 이제 한방 바이오 산업의 도시로 거듭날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황금알을 낳는 천연물 산업의 도시로 우리가 선도하기 위해서 앞으로 이제 더 많은 노력을 우리가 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지역에는 세명대학교 한의학과와 한의학연구소가 있기 때문에 어느 도시보다도 우리가 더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저도 인류 모두의 꿈이, 무병장수의 꿈이 제천에서 이어갈 수 있도록 중앙에서 정부 정책과 예산 지원 또 다각적인 홍보에 앞장서면서 제천이 새롭게 부상할 수 있도록 우리 김창규 시장과 함께 열심히 노력할 것을 다짐하면서 앞으로 시민 여러분과 함께 같이 머리 맞대고 제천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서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축제의 성공을 위해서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날씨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엄태영 국회의원님의 아주 힘찬 그런 격려사 함께 직접 만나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퍼포먼스 개막식 하이라이트인 개막식 세레머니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 준비가 되는 대로 우리 또 사전에 말씀드린 내빈 여러분들을 모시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천이 한방으로 굉장히 유명해지면서 꼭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해보고 싶었던 그 얘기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저뿐만이 아니라 여기 계신 분들이 뭐 다들 아시겠지만 다 같이 함께 외쳐주면 또 좋지 않을까. 그래서 준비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 인생은 하면 여러분들은 한방, 한방, 한방 이라고 세 번을 한번 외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괜찮죠? 인생은 한방 아니겠습니까? 제천도 한방이고 인생도 한방이죠, 여러분. 그래서 잘 연결지어가지고 우리가 힘차게 인생은 한방, 한방, 한방 한번 좀 외쳐주시면은 더욱더 기운 받아가지고 잘 끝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준비되셨죠? 자, 여러분, 인생은 한방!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정말 무병장수의 꿈, 100세 시대의 중심은 역시 제천이 아닐까 싶고요. 특히 올해 2022 제천 한방 바이오 박람회가 그 해결책을 우리에게 던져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개막식의 하이라이트인 개막 세레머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전에 말씀드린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는요, 안내를 받아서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내빈 여러분들 터치 버튼을 함께 누르시면서 퍼포먼스에 참여해 주실 내빈 여러분들을 직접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개막 세레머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빈 여러분들이 올라오시면요, 먼저 우리 손을 얹고 기념 촬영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보니까 또 영상에서 그 카운트다운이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그 영상에 맞춰서 힘차게 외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많은 분들이 올라와주고 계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 터치 버튼 앞에 자리하실 예정이고요. 그리고 터치 버튼에 잠깐 손을 올리시고 먼저 기념 촬영이 있겠는데요. 지금 준비가 되신 것 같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터치 버튼에 손을 살짝 올려주시고 기념 촬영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누르시면 안 됩니다. 자, 활짝 웃어주시고요. 마스크를 쓰고 있지만 그래도 눈가에 미소가 보이게끔 웃어주시죠. 자, 마스크를 전체적으로 그럼 한번 다 벗고 기념 촬영을 진행을 할까요? 예. 그래도 내빈 여러분들의 얼굴 한 분 한 분 여러분들도 기억을 해주셔야 되니까요. 자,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활짝 웃어주세요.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기념 촬영을 마치셨는데요. 세레머니 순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효선 씨와 제가 5, 4, 3, 2, 1을 외칠 텐데요. 이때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빈들께서는 힘차게 터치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그 카운트다운하는 숫자가 영상으로 보일 겁니다. 여러분도 그 영상에 맞춰서 함께 외쳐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그럼 준비할까요?
네.
5, 4, 3, 2,
5, 4, 3, 2, 1.
1 눌러주세요.
다 함께 한방 신나는 제천이라는 슬로건으로 펼쳐지는 2022 제천 한방 바이오 박람회, 새로운 박람회, 비상하는 박람회의 날개를 통해 건강한 인류를 위한 제천 한방 바이오 산업의 힘찬 날개짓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박람회의 날개가 모두 펼쳐졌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6일 동안 그 장정이 시작되는데요. 정말 보다 많은 분들께서 이곳 제천을 찾아 한방의 내용들을 함께 확인해 주시는 자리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개막 세리머니를 함께 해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들, 내빈 여러분들 감사드리면서요. 모두 자리에 돌아가셔가지고 참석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내빈 여러분들께서 한 번 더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뭔가 했는데 날개가 이렇게 쭉 펼쳐지면서 웅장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뭔가 희망과 기대가 좀 생기게 되고 설렘까지 느끼게 되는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미 뭐 전국적으로 한방 하면은 제천이 이끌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것은 곧 세계 속의 제천이라는 뜻이죠.
아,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다양한 주제 전시관들이 있는데요. 이 주제 전시관에서 어떤 내용들이 깊이 있게 다뤄지고 있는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볼거리, 또 먹을거리, 즐길거리가 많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제천하면 한방이고 또 인생도 한방 아니겠습니까? 우리 제천의 한방 바이오 많은 관심 갖고 또 사랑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고요. 자, 우리 제천시가 주최하고 제천 한방바이오 진흥재단에서 주관하는 2022 제천 한방바이오 박람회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